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 콩입니다. 리딩파워 유형편 기본 16강 example 내용은 자신의 소유물을 지키려고 하는 아이들의 성향, 아이들이 어려운 상황에서 서로 도울지 몰라도 기본적인 상황에서 자기 거를 내 거야 <laughs> 그러고 안 주려고 하는 이런 성향을 가진다는 내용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children은 아이들이죠.
주어, 동사,
are 자, much는 비교급 강조에 훨씬의 뜻이죠. 훨씬 more 비교급. 자, resistant 하다. 그래서 우리 resistance는 여기서도 빈칸 추론 문제로 첫째 줄이가 잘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몰라서 더 저항을 한다. 자, to는 전치사예요.
전치사,
그래서 giving ing 이 부분 있죠. 이 ing 부분이 다시
전치사의 목적어,
목적어로 동명사 형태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to giving 준대. 자, something 무언가를 또 다시 전치사 썼고 someone else 다른 사람 누군가에게.
전치사,
자, then to 똑같죠.
전치사,
그래서 병렬 구조 같이 썼죠. 지금 helping도 이 부분이 다시.
전치사의 목적어,
그래서 이 부분 두 개. 그래서 to ing, to ing 두 번 나오는 이 부분 있죠. 여기는 어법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였구나 라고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른 사람 돕기보다는. 자, one은 한 사람이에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can 할 수 있는데 observe. 자, observe라는 단어는 우리가 관찰하다 뜻이에요. 관찰할 수가 있다. 자, 이러한 difference를 차이점이라는 명사죠. 자, 그래서 얘가 자, clearly하게 ly 이 부분이 아까 observe라는 동사를 수식해주는 분명하게 부사로 썼어요.
목적어,
분명히 관찰할 수가 있다.
부사,
자, in very young children에 매우 어린 아이들의. 자, even though 양보의 부사절로 시작하면서 얘는 접속사격에 네모칸으로 묶어놓을게요. 그래서 양보의 부사절이니까 비록 뭐뭐하지만. 자, 비록 one and half는 1 그리고 1과 2분의 1이죠. 자, 1년 반으로 쓸게요. 1년 반 된 아이들은 자, will support 할 거예요.
주어, 동사,
그래서 우리는 지지할 것이다. 는 조동사 뒤에 나오는 원형의 여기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지지하는데 서로 서로를. 자, in difficult situations. 어려울 때는 서로 도와요. 그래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상황들 속에서는 자, they 1.5 years old죠, 여기.
주어,
그래서 they는 다시 묶어갖고 아까 여기 나왔던 1년 반 된 애들 이렇게 묶어서 1.5 years old까지 다시 묶어놓을게요. 자, 이 애들은 are 자, not willing to.
동사,
자, 숙어로 be willing to를 숙어로 써서 기꺼이 뭐뭐하다 뜻인데 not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일단 willing to는 기꺼이 하다.
자, 기꺼이 share가 내용으로 들어갔죠.
동사, 원형.
그래서 공유할 것이다. 근데 공유 not이 들어갔으니까 하지 않아요. 자, their own 자신의 장난감들을 자, with others
목적어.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지 않아요. 내 거야. 1년 반짜리가 배려심이 있을 수가 없죠, 맞죠? 자, others는 other people 줄임말이고요. 자, little ones는 그냥 이 1년 반 된 아이들은 자, 심지어는 중간에 삽입으로 들어갔고요.
주어.
자, defend예요.
동사.
자, 그럼 방어한다. 방어하는데 their possessions를 그들의 소유격 뒤에 명사는 소유품이라고 할게요. 들을.
목적어.
자, with scream과 함께 with는 도구를 나타내는 전치사죠. 그러면 소리 질러서 소리 질러. <laughs> 예. 자, if necessary. 자, 만약에 필요하다면, 만약 if도 일단 중요하진 않지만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놓을게요. 만약 필요하다면. 자, blow는 날리다 뜻도 있지만 보면 주먹질이란 뜻이에요. 주먹질과 함께 때려버린단 말이죠. 어디 감히 이러면서. 자, 이것은 is 자, daily 일상이란 뜻이고요.
주어. 동사.
일상의 experienced가 경험이라는 뜻의 보어로 들어갔네요.
보어, 동격.
자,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애들이 난리 지기는 게 일상적인 경험인데 누구의? of parents들의, 그래서 부모들의. troubled가 다시 앞에 나오는 부모들 설명해주는, 그래서 앞에 부모 수식해주고 있죠. 얘는 troubled 문제를 겪어지게 되는, 겪고 있는 의 분사는
과거분사.
형태로 썼고요. 칸 좀 맞추고. 자, by constant quarreling between toddlers까지 다, 뭐야 이거. <laughs> toddlers까지 다 묶어버릴게요. 자, by 의해서죠. 의해서 전치사 의하에 전치사.
전치사.
자, 지속적 이라는 다시 형용사 들어갔고요.
형용사.
quarrel은 말싸움에 의해서. 자, between toddler는 신생아, 뭐 유아라고 할까요? 아, 유아들의 사이에. 자, 애들, 어린애들 키우면 이렇게 되죠. 자, there was는 단수.
동사.
자, no word가 여기까지 묶어서 해서 얘가 주어로 쓰였고요.
주어.
어떠한 말도 들어본 적이 없어.
that 생략.
어떤 말이냐면 that 생략되고 I heard more란 내가 더 많이 들어본 말이 없는데 frequently 하게 더 빈번이란 뜻의 부사. 자, 이거보다 내가 더 많이 들어본 건 없어요. 이게 최고야.
부사.
부정어 찾을 것 같죠. 자, than mine, 내 거야, 내 거야 라는 <laughs> 말보다. 자, from my daughters, 그러니까 나의 딸들로부터. 내 딸들이 매달 이렇게 내 거야, 내 거야 했단 말이에요. 다음엔 다시 시간의 부사절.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이 딸들이 were still 묶어주시고요.
주어. 동사.
still 묶어주시고 <laughs> 여전히란 뜻이고 여전히 자, in diapers 할 때, 하면 diapers 속에 있을 때라는 뜻이죠. diapers는 기저귀를 차고 있을 때, 하면 신생아 할 때, 기저귀를 차고 있을 때보다. 자, 그래서 주제 구문은 여기가 답이었어요. 자, 비록 매우 어린아이들이 돕지만 서로서로를 어려운 상황에서는, 자, 이 어린아이들은 unwilling to요. 그러면 공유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들의 possessions를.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찾아보면 일단 help부터 찾아볼게요. 자, help가 슉 올라가다가 여기 support 이 부분 있죠? 지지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자, 다 share는 그대로 나왔죠. 여기서 공유하지 않아요. 그래서 슉 올라가다가 여기 공유하지 않는다. share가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주제 구문이었고요. 자, 주제 구문 따로 표시 안 하고 얘를 주제로 그냥 잡을게요. 그래서 첫 번째 줄도 주제긴 한데, 자, 요거 그냥 요렇게 답이 주제니까, 요약문이니까 이거보다 더 요약 잘하기 힘들죠, 맞죠? 쟤를 주제로 잡아먹고 다시 한번 읽어보면 자신의 소유물을 지키라는 아이들의 성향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16강 문단 요약 문제 같이 열심히 필기하면서 공부해 봤고요. 방금 우리가 <laughs> 필기했던 요 내용하고 제가 만들어 놓은 워크북하고는 시청 지금까지 해주신 분들이 밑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응원의 댓글 밑에 남겨주신 다음에 거기다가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다운받을 수 있는 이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이상하게 가고 있어, 손이. <laughs> 손이 좀 이상해요, 지금. <laughs> 자, 그래서 우리 16강 example은 여기서 마치고 다시 practice 1번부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